밝은 모습으로 뵙게 되어 매우
목적 사용지인 제천 비행장을 폐쇄하는 이유에 대하여 시장님 답변.
총 스무 건의 안건이 접수되어 각
농축산물 포장재 지원 및 제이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입 부분은 삭감이 없으며 세출 부분은 일반 회계에서 일억 구백육십만 원을 삭감하고 해당 회계 예비비 중 내부 유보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예비심사의 건은 원안대로 제사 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세입 부분에서의 삭감액은 없습니다. 세출 부분에서는 일반 회계에서 이억 오천육백만 원을 삭감하여 해당 회계 예비비 중 내부 유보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의사 일정안대로 금일 회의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개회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운용 변경안에 대하여 심사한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추경 예산안 중 세입 부분 삭감은 없으며 세출 부분은 일반 회계에서 이억 육천일백만 원을 삭감하여 해당 회계 예비비 중 내부 유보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기금운용 변경안은 수정사항 없이 원안대로 심사하였습니다.
제삼백사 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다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제천시 참전유공자 지원 장기 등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노인종합복지관 운영 사무위탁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잠시 발언대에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위탁 동의안은 전문 지식을 보유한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산업건설위원회 김병건 위원장
예정한 것으로
타당하다고 판단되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음을 바랍니다. 예산 결산
수정사항 없이 원안대로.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병건 위원장님, 발언대로 나오.
사 차 대유행으로 인해 모든 국민의 기본적인 상
이번에 반영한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세출 구조 조정 및 본예산 집행잔액 삭감을 통해 부족한 재원을 마련한 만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신속히 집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꼼꼼히 살펴서 시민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한 추석을 보낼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사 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